안녕하세요. 정의의 힐링 공간입니다. 네, 오늘은 아프리칸 바이올렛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크리스마스 전에 저희 막내가 유치원에서 만들어 온 꽃바구니입니다. 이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이 국화는 생화고요. 네, 목화는 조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아이도 조화고요. 네, 생화랑 조화가 적절히 이렇게 배치되어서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아이고, 네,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저희 큰아이가 만들어 온 거예요. 네, 이렇게 여기도 펭귄 반짝반짝 만들어 왔고요. 그리고 사랑초가 지금 너무 많이 이렇게 자라서 제가 지지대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데리고 왔던 아이들 목사랑초는 꽃을 많이 피워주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시든 꽃은 이렇게 좀 다 잘라놨거든요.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또 마지막 꽃이 피었었습니다. 그리고 폭로초도 그때 피었던 꽃은 시들어서 제가 잘라주었고요. 새로 지금 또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베로니카는 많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지금 장미인초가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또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이 아이가 지금 그때 말려 있었잖아요. 이렇게 다 펴지고 또 새로 잎을 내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수생으로 키우는 스파트필름이 너무 많이 자랐어요. 네, 갑자기 많이 자랐고요. 그 다음에 오늘 주인공 여기 아프리칸 바이올렛. 네, 이 아이들 제가 데리고 와서 분갈이를 아직 못 해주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지금 꽃이 좀 있는데 다른 아이들은 꽃이 지금 많이 진 상태예요. 네, 그래서 이 아이들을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네, 분갈이를 하려고 여기에 있던 아이들 좀 정리했고요. 네, 이렇게 좀 안으로 깊숙이 좀 심겨져 있어요. 네, 이 아이들은 또 습한 거에 약하고, 네, 물도 잎에 닿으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지금 분갈이 하려고 일부러 또 물을 조금 말렸고요. 네, 제가 다른 아이들 물 주면서 이렇게 물이 떨어져서 이렇게 색이 좀 변했어요. 그래서 잎에도 물이 닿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네, 그래서 저면관수로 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이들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아이 이렇게 이렇게 빼고요. 이렇게 흙을 털어주겠습니다. 네, 분갈이 하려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아프리칸 바이올렛, 네, 그리고 고목산업사의 분갈이 흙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유기질 비료 준비했고요. 그리고 화분은 다이소 1,000원짜리 화분이에요. 지름이 12cm, 높이가 11cm 되는 화분이고요. 바이올렛이 뿌리를 꽉 차게 키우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큰 화분보다는 딱 맞는 화분이 좋다고 해서 이렇게 제일 작은 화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기에 화분에 깔망을 깔았고요. 그 다음에 마사토를 넣어줍니다. 네, 마사토를 넣어주었고요. 그 다음에 분갈이흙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대충 지금 이 아이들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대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 정도 해서 제가 유기질 비료를 한 숟갈 넣고 비벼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흙을, 저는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제 높이를 맞춰줄게요.
저는 이 아이를 좀 안으로 심기보다는 약간 위로 올라오게 심고 싶어요. 그래서 흙을 조금 더 넣어주고요. 네, 너무 넣나요? 이렇게 해서 네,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 네, 지금 아이들이 물이 많이 고픈 상태예요. 네, 제가 빨리 분갈이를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도 네, 지금 못했었거든요. 네, 또 지금 막내가 먼저 또 방학을 해가지고 네, 제가 조금 정신이 없어요. 다음 주부터는 또 큰아이들도 다 방학을 하기 때문에 네, 지금 어쩔 수 없이 밤에라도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어 주었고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저면관수로 물을 주어야 돼요. 네, 줄 거라서 이렇게 위쪽에 흙이 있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첫 번째 아이 심어 보았고요. 또 계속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보았습니다. 네, 저는 저면관수로 줄 때는 네, 햇반통이 네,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네, 여기다가 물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을 주었고요. 네, 충분히 물이 흡수될 수 있게끔 네, 물을 채워주도록 할 거예요. 이 아이들을 심어주기 위해서 네, 일회용 용기를 준비해 보았어요. 네, 여기에 하나씩 심어주려고 하고요. 제가 드라이버 가지고 네, 불에 네, 달구어서 구멍을 뚫었어요. 이렇게 네, 제 마음대로 구멍을 <laughs> 네, 뚫고 보니까 네, 좀 이쁘게 뚫을 걸 그랬나 봐요. 네, 이렇게 구멍 뚫고 네, 한번 심어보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흙을 채웠고요. 지금 이거는 거목산업사의 분갈이토예요. 제가 상토도 있는데 상토는 지금 정원에 있어서 네, 가지고 오기가 네, 좀 그래서 네, 분갈이 흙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 채웠고요. 일단 전에 뿌리가 제일 안 났던 아이가 지금 요 정도 났습니다. 네, 이 정도 났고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네, 두 번째 아이. 네, 옆에 이렇게 지금 뭐가 보이기 시작해요. 네, 두 번째 아이. 네, 그 다음 아이도. 네, 요번에 오늘 네, 보기를 또 잘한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뿌리를 잘 내렸죠. 네, 여기도 이렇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 두 개, 네, 여기 붙여줄게요. 네, 이렇게 심어주어 보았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네, 뿌리만 지금 네, 심어 주었거든요. 네, 이렇게 해주었고요. 이 아이들은 네, 한 자리에서 그냥 계속 이렇게 두어야 될 것 같아요. 자리를 잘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심는 동안에 여기 보면 물이 지금 많이 또 제가 아까 가득 담았었는데 네, 지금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물을 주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잎에 안 닿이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주어 보았고요. 네, 저도 처음 네, 해보는 거라서 조금 신기하네요. 물꽂이로는 잎이 안 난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잎 같은 게 네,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또 키워보고 네, 또 얼만큼 성장하는지 또 실패하면 또 실패하는 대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꽂이한 아이들 네, 이렇게 또 삽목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네, 아프리칸 바이올렛들 네, 분갈이 해주었습니다. 네, 아직 네, 한참 물을 또 빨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들이 네, 작년에는 제가 겨울에 이 아이들을 냉해로 보냈었어요. 그래서 제대로 키워보지 못했는데요. 올해는 네, 이제 <laughs> 네, 내년까지 네, 좀 오랫도록 네, 키워보고 싶네요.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 네, 늘 부족한 정의 힐링 공간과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